저의 통통한 몸이 제가 관리를 못해서일까요? 사람들은 제가 일을 잘하든 못하든 자기 관리를 못하는 사람이라고 볼까요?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숨을 쉬었을 뿐인데 배 쪽 단추가 뿅 하고 튕겨져 나가더군요. 독하게 마음, 마음 잡는 법 가르쳐 주세요.
매니저님은 뭐 자전거 타시는 거?
저는 예, 집에서 지금도 타고는 있어요. 밤에 밤에 한
아, 지금 타고 계신 거죠?
너 깜짝 놀랐겠지만 <laughs> 깜짝 안 그랬으면 지금 더 다시 이십 킬로그램 갔죠.
<laughs> 아, 아, 어, 아, 그래요.
근데 타고 있는데 예, 그 요즘 좀 방심하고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되게 재밌는 게 몸무게 이렇게 재보다가 그 흔히 말하는 자릿수가 바뀌거나 몸무게가 딱 바뀌는
네.
아...
순간에 되게 안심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뭔가 또 보상을 시작해줘요.
구자에서 팔자로 떨어졌을 때?
뭐 예를 들면 그런 거. 뭐 <laughs> 예를 들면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래서 그런, 그런
바보 아니야 나.
어, 네.
느낌들이 막 들면 또 이제 안심해가지고, 아니면 운동 막 실컷 하고 땀 쫙 흘리고 나면 맥주 한 캔 딱 생각나거든요.
네. 그쵸.
그러면 이제 냉장고에서 하나 딱 꺼내서 먹고 티비 좀 보다가 좀 심심해. 과자 꺼내고 음. <laughs> 과자를 먹어야 되는데 남았는데 맥주가 다 떨어졌네. 맥주 하나 더 꺼내고 그런 악순환이.
그게 일상이에요?
네. <laughs> 자전거 한 사오십 분, 한 시간 정도 타놓고서 맥주를 한 두 시간 먹기 시작해요.
자전거를 몇 시간 타시는데?
<laughs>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아, 어, 어.
잘걸. <laughs> 그냥 잘걸. 아, 오늘도 후회된다. 이런 거 같게.
오늘 혹시 고민 보내셨나요?
아, 네네네.
<laughs> 왠지 고민 보내셨을 것 같은 분인데.
이름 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요, 요즘 제가 그래서 집에 냉장고에 먹을 걸 안 싸놔요.
그리고 저녁을 먹어.
그러니까 맥주도 안 사가고.
오.
그럼 편의점 가서 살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
사실 우리 모두는 살 빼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예.
먹을 걸 줄이고 운동을 하면 살이 빠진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고.
그 결과적으로 실행력의 문제인 거고 그 실행을 할 수 있게 하는 그 의지의 문제가 가장 크다고 보는 거죠.
음.
잘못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뭐 이렇게 해라는
<laughs> 그러니까 세 분이 계속 너는 왜 그렇게 안 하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알면서 계속 아,
음, 아, 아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의직해 박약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얘 왜 이러니? 막 이런 분위기 같아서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네. 오늘 많이 지끈지끈거리시나 봐요.
어, 오늘 힘드네요.
혹시 뭐 자전거 그때 얼마 주고 사셨나요?
한 이백만 원 줬겠지 뭐.
그런 자전거 <laughs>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실내 사이클인데.
아, 네.
네네네.
그거 저 신혼 때 샀는데, 신혼 때 이제 건강하려고 운동을 하려고 그랬는데 신혼 때는 진짜 그거 그냥 흔히 말하는 빨래걸이 하듯이 옷 걸어놓거나 이렇게 쓰다가 진짜 그게 또 부피가 크긴 하거든요.
아, 그렇게 많이 쓰지. 어, 많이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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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묵직한 거 사가지고. 그러고 있다 이제 몇 년 후부터 운동하기 시작하면서 말씀하셨듯이 의지를 가져야 되니까 어쨌든 집에서 타더라도 땀을 막 엄청나게 타니까 그럼 약간 스포츠 이렇게 좋은 막 그런 티 사야 돼.
아, 예. 네. 음.
뭐 이런 거 사고 처음에는 운동화를 실내지만 신고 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핑계로 괜히 운동 <laughs> 웃지 마요.
음.
<laughs> 샀다가 밖에 신고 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그러네요.
아, 네네.
의지
실내에서 운동복 입고 운동화 신고. 아, 이거 참 웃고 싶지 않은데 웃음이 자꾸 나오네요.
결국 아, 오늘 왜 불렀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느껴라.
아,
어, 저는 과하게 뭐 그런 적은 없는데 공감은 하는 게 저는 매주 등산을 가거든요.
음. 아, 등산 좋아하세요?
네, 네.
어.
근데 이게 등산을 참 건강을 위해서 가는 건데 자꾸 이제 가다 보면 이제 등산복이나 등산화에
음.
음.
그런 것도 중요해요.
욕심을 내요. 예, 뭐, 네.
예쁜 거? 음.
예쁘고 좋은 거.
음.
<laughs> 네.
그쵸. 그래도 어쨌든 그거는 등산을 하기 위해서 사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는 최근에는 그 다이어트 샐러드 도시락 이런 거는 예, 많이 좀
아,
배달시켜 먹고 그러는
예, 예,
맞아요.
거.
요즘 많이 먹더라고요.
먹어봤어요. 근데 그것도 그 대량으로 사면은 저렴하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예, 예.
네. 하나씩 사서 드세요? 샐러드 도시락은 어때요? 효과가 좀 있나요?
어, <laughs> 배고파요.
아, 그래서 이제 네 시에 이제 과자를,
<laughs> 네 시에 꼭 먹어.
제 <laughs> 친구가 운동한다고 닭가슴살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많이 사야 싸잖아요.
네.
그래서 대량 <laughs> 사가지고 한 아니죠.
다 먹어.
일주일 정도는 먹는데 그게 질리잖아요.
질리지.
질리니까 그걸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어느 순간 그게 너무 아깝더래요.
음.
너무 아까워가지고 꺼내가지고 해동을 해서 그거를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잘라서
네.
탕 만들었구나.
튀김옷을 입혀서 <laughs> 닭강정을 만들어서 술하고 먹었다는 거예요.
치킨을 만드셨네.
그 많은 걸.
<laughs>
<laughs> 그 얘기 듣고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와, 대단하다. 그거 맛없지 않냐. 그래서 염지가 안 돼 있어서 자기 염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스를 되게 강하게 해서 먹었어.
역시. 어. <laughs> 심지어 단짠한 거.
<laughs> 와.
박 과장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건전해요.
음.
그래서 저희끼리는 야인이라고 막 부르는데, 예,
야인이요?
아니,
그 백패킹 해서 그
네.
트레킹.
뭐지? 그 트레킹을 가요, 혼자.
네.
노.
오지 막 이런 데로 가서,
네.
와.
네.
오.
가서 혼자 자는 거야, 거기서.
헉!
우와.
수경을 해, 거기서. 아, 수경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대단한 사람이야.
아우,
산에 가 있고.
비박,
네,
아,
비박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거를?
네,
그치, 비박.
예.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아니, 그러면 뭐 다이어트를 따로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건
어, 근데 가서 잘 해 먹어요. <laughs> 네.
아하.
아.
버너에 이렇게 잘 해 먹어요. 그리고 또 힘들게 등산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아, 거기서 먹는 맥주가 야근하고 먹는 맥주보다
아.
어.
<laughs> 더 시원하고 달콤해요.
어, 등산해야 되겠다.
어. 아, 예?
<laughs> 등산해야 되겠어.
등산? 왜요, 갑자기?
뭔가 살 빠지면서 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등산해야 되겠어. 알았어. 답을 들었네요.
어, 새로운 접근이네요.
어.
동호회도 있지 않았었어?
네, 동호회도 있죠. 그래서 저 자주 그 동호회 사람들이랑 <laughs> 가요.
오. 오.
네.
연애도 하고 뭐 헤어졌다가 뭐 다시 뭐 다른 여자 만났다가.
음, 시끄러워요.
우리 명석 엠씨 표정이 저렇게 밝아질 수가 없어요. <laughs> 연애도 하고 있을까?
아, 아, 쟤는 바보같이 맨날 그냥 축구화 사고
알겠지, 뭘 해야 되겠는지.
<laughs>
텐트를 샀어야 되는데 축구복을 사고 있고 막.
등산을 샀어야지.
그러니까요.
네.
그렇지.
등산하고 막걸리 한잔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어.
네, 그럼 첫 번째 사연 박서영 과장님 읽어주시죠.
네. 네. 이십팔 세 이 년차 여자 직장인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통통했어요. 그래도 컴플렉스 같은 건 전혀 없었습니다. 이게 원래 내 몸이니깐요. 삼 년 전 취업 준비로 바쁘고 스트레스도 심해 일 년 동안 밥을 못 챙겨 먹었더니 십 킬로그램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이 회사에 입사할 때 꽤 날씬한 몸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체질은 어디 안 가더라고요. 다시 잘 먹기 시작하니까 원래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몸에 대한 컴플렉스가 없어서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아이고, 일이 요즘 편한가 봐. 그 연차면 살이 쪽쪽 빠질 텐데 살이 이렇게 통통하게 올랐네?
저희 부장님이 살이 쪘다며 저를 저격하는 겁니다. 술을 못 마셔서 회식에서 술을 거의 안 마시는데 술도 안 마시는데 뭘 먹고 살이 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미친 사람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저딴 부장 말 따위에 살을 빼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제 회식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남자 과장님께서 굉장히 차분한 말투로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요즘 이런 말하면 안 되는 걸 아는데 자기 몸 관리하는 또 역시 자기 관리인 거고 직장 생활하면서 너무 관리하지 않는 모습 보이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점잖기로 유명한 과장님이 그런 말을 아주 담담하게 꺼내시니 충격이 아주 컸습니다. 저의 통통한 몸이 제가 관리를 못해서일까요? 사람들은 제가 일을 잘하든 못하든 자기 관리를 못하는 사람이라고 볼까요? 저는 살을 빼야 할까요? 참고로 저는 백육십칠 센티미터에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오, 그렇군요.
어휴, 인증하셨네?
네, 본인의 키와 몸무게까지 말씀을 해주시면서 지금 이 상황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야, 저는 제가 연기를 하고 또 때려 죽일 놈 같네요, 제가.
네.
<laughs> 진짜.
이거는 고소각이에요. 예, 고소각이고, 음, 살이 쪄서 건강이 좋지 않다라든지 내가 나의 그 신체에 대해서 불만족을 갖는 것도 온전히 내가 생각하는 것이어야 해요.
<laughs> 진짜. 너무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어, 남의 시각으로 봤을 때 또 외모에 대한 이런 직접적인 지적을 한다는 것 자체는
음.
음.
어, 대단히 미성숙한 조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고민에 대해서 상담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깜짝 놀랄 만한 조사가 있었습니다. 직장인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몸매가 직장 생활에 영향을 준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몸매가 직장 생활에 영향을 준다니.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음, 어느 정도는 공감하는 부분이 있어요.
오, 어, 어떤 부분에서요?
예. 어, 아무래도 그 자기 관리를 좀 잘하고 어, 건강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어, 이것도 뭐 편견일 수가 있는데 어, 좀 일도 좀 바람직하게 열심히 잘 성실하게 할 것 같은 그런 착각 같은 거?
음. 아, 그래요?
네.
아, 그런 경우가 좀 있다.
네.
어.
어떻게 보면 편견일 수도 있는 얘기고요.
네.
예.
음.
그렇긴 합니다만 그 평소에 본인의 행실 자체가 되게 무절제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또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어, 긍정적인 주변의 인식을 바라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음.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정말 열심히 맨날 운동하시는 분들, 자기 관리 철저하시면 일할 때도 왠지 그 일을 되게 철저하게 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착각.
착각일 수도 있고
수도 있죠.
음.
예.
아니면 진짜 그렇게 관리하는 분일 수도 있고 뭐 그건 case by case일 것 같긴 한데 왠지 그런 인식은 들 것 같아요. 인식적으로는 들 것 같고.
음.
예. 사실 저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예, 모 선배님 맨날 저한테 좀 편한가 보다.
아, 진짜요?
<laughs> 왜 자꾸 살이 찌니?
아, 손 선배,
어,
예.
선생님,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모욕적이셨지. 수치심스럽 막 들고.
고소각이에요? 그럼? 아,
보수각이지, 보수각이지.
혹시 진짜 편하셨던 거 아니에요?
고소각이구나. 어, 너무 편해요. <laughs>
<laughs> 들켰네? 막 이런 느낌.
아, 어떻게 알았지?
어.
<laughs> 아, 근데 그런 생각 들면, 아, 참, 그런 느낌이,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 농담으로 하더라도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약간 샤프하면 왠지 자기 관리 잘하는 것 같고, 좀
그렇죠.
음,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 뉘앙스로 말을 할 것 같다면 저도 그렇게 인식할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거꾸로 그런 소리 들어요. 야, 문, 네 운동하듯이 일 좀 해봐, 그렇게.
아, 자기
음,
아,
관리를 너무 열심히 해도 이제,
네.
운동만 하냐? 이런 거요?
네, 너는 회사에 운동하러 오는 애 같아.
음.
어,
들어보셨어요?
뭐 비슷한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네.
어.
어, 일을 열심히 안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좀 뭐
<laughs> 아, 결국
편하시네.
아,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일을 열심히 한다. 이건 착각이었던 걸로.
네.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 예, 항상 말씀하시지만 특이한 케이스니까.
정말로. 예, 예. 특이한 케이스니까.
본의 아니게 우리 둘 다 일 안 하는 사람 됐어요.
예. <laughs>
편하게 놀고 먹고 아니면 와서 운동만 하고.
운동만 하고.
<laughs> 참 극단적이네요.
<laughs> 아,
일 열심히 하시나요, 혹시?
네, 열심히 하고 있죠.
아, 예.
<laughs>
두 분만 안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자기 관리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방송을 하다 보니까 항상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기 때문에 챙기는데 좀 친구들이 이제 자기 관리 안 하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좀 안타까울 때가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하, 좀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해요. 좀 했으면 좋겠다. 예.
네.
<laughs> 아, 왜 하필 이쪽을 보고 제가 얘기했는지 어, 갑자기 그렇게 됐는데 혹시 세 분들도 회사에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지.
<laughs> 자꾸 날 보면서 얘기해요. 네.
뭐 그런 사람 요즘 없어요.
진짜 그렇게까지 당당하게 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요.
큰일
가끔
네, 큰일 나요.
날라고.
우회적으로 이렇게 조언을 하시는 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우회적으로 어떻게 해요?
예, 이제 그 건강 이야기로 우회를 해서
음,
아,
어, 어, 예.
걱정된다.
너무 티나는 <laughs> 우회적인.
너무 이제 예, 너무 체중이 계속 이제 불면 어, 몸에 다른 이상 그이 온 거일 수도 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야, 질병으로 몰고 가네.
아.
와, 와.
와.
우회적으로 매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회적으로 돌아서. 근데 뭐 공감은 저도 해요. 공감은 하는 게 엄청 노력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진짜로.
예.
다이어트라는 게 보통 의지나 노력으로 못하는 거거든요.
네.
쉽게 못 빼는 거라서 음, 그렇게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잘못을 한 거죠.
어, 그럼요.
어, 그럼요.
네.
이거는
일단 이분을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부장님한테 어떻게 대응을 좀 할 수가 있을까요?
근데 이분은 지금 본인은 스트레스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살이 찌는 게.
음, 네네네.
예.
근데 얘기를 듣는 거는 스트레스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렇지. 예.
예.
음,
솔직하게 뭐 얘기를 해야죠. 예. 그 이제 점잖게 말씀하신 과장님이 이런 말을 했을 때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괜찮은데요? <laughs> 저는 뭐
어.
음, 오히려.
건강한데요? 그래서 오히려 좀 그렇게 반응을 하면 네, 오히려 말을 건넨 사람이 더 민망해서 다시 그러지 않을 것.
아, 더 미안해지는.
네.
그렇지.
하, 근데 이 말을 한 사람들이 그런 걸 듣고 미안해 할까요, <laughs> 과연?
그렇죠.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정도면 네,
네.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이 사람들을 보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보기에도 그래요. 예.
그쵸?
극단적이에요.
제가 보기에도 그렇고 이 고민은 내가 해야 되는 고민이지 남들이 해야 할 고민은 아니거든요.
네. 와서.
예.
음,
네 걱정이나 하세요.
음.
음, 너나 잘하세요.
예. 예.
음.
저는 제 걱정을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또 우선 옮기시겠어요, 또?
어, 근데 진- 아, 근데 본인이 진짜 그거에 관심을 안 갖고 나는 괜찮은데라고
그래.
음.
말씀하시는데 그 말을 신경을 안 쓰는 게 쉽진 않겠지만 무시하시는 게 답일 것 같아요. 내가 빼고 싶지 않은데, 난 이게 좋은데, 내가 빼고 싶으면 또 뺄 수 있는 사람인 건데.
아, 계속 그렇게 잊을 때마다 와서 얘기하면 어떡해요?
네. 본인이 진짜 계속 그렇게 스트레스라고 하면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아,
진짜로.
음.
어, 나는 이게 좋다고, 난 이게 좋다고
얘기해야지. 음.
음.
그렇게 해서 좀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냥 좀 돌려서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정색하면 또 오히려 서먹서먹 하잖아요.
그, 그럴 수, 어,
물론 난 상처를 받긴 했지만, 예, 그래서 약간은 돌려서 얘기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 내가 그게 신경이 안 쓰인다 그러면 저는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어.
전 신경 쓰이거든요. <laughs> 빼야지. <laughs> 네.
<laughs> 신경을 쓰이지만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은데요?
왜?
아닌가요?
아, 왜 몰고 가 자꾸 왜.
<laughs> 아, 아, 정말 맞아요.
<laughs>
건강하게 살, 건강하게 사는 사람이야.
<laughs> 네.
제가 언제까지 했을 때 진짜 맞는지 궁금해서 갑자기.
이분이 과거에 대비해서 체중이 늘었다 뿐이지 지금 상태가 어떤 질병이라든지
제일 나빠.
어, 제가 그렇게까지 얘기했어요?
건강하지 않은, 건강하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건강한 상태인 거고.
어,
예.
어, 제가 그 정도의 의도를 가지고 얘기한 것 같이 느껴졌나요?
묘하게 제일 기분 나쁜데?
그러니까.
본인 거 아니야.
<laughs> 어, 이상한데?
어쨌든 어, 박 매니저님은 무시할 수 있으면 무시하는 것도 방법이다.
네.
아니, 제가 봐도 굉장히 화나는 일이었기 때문에 네, 다이어트를 굳이 누가 시켜서 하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예.
예, 자기가 정말 필요성을 느낄 때 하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뭐 가볍게 무시하시거나 세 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직접 이렇게 너무 스트레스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마지막 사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사연은 이상원 프로님 읽어주시죠.
네, 오 년차 남자 직장인입니다. 삼 년차부터 마음이 편해졌는지 살이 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숨을 쉬었을 뿐인데 배 쪽 단추가 뿅 하고 튕겨져 나가더군요. 제 배를 감당하지 못하고 단추가 떨어져 나간 겁니다. 아, 공감되네요. 그날 당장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집으로 갔죠. 걸어왔더니 목이 마르더라고요. 시원하게 캔맥주를 원샷했습니다. <laughs> 어머나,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맥주라니. 머리를 한 대 쥐어박고 <laughs> 잠을 청했습니다. 다음날 점심때 먹을 웰빙 샐러드 도시락을 싸들고 출근했습니다. 점심시간 동기가 타코에 코로 땡 마가리타 한 잔 콜이라고 보낸 메시지에 일 초의 고민도 없이 튀어나갔죠. 타코가 나왔는데 아침에 사온 웰빙 샐러드 도시락이 생각났습니다. 저녁엔 웰빙 샐러드 도시락을 꼭 먹어야지 생각했는데 정신 차리니 타코 먹은 동기와 양꼬치 칭타오를 먹고 있더군요. 이 주일째 이런 생각, 이런 생활 중입니다. 왜 먹고 나면 다이어트가 생각나는 걸까요? 먹기 전에 다이어트가 생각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이러다가 집에 있는 모든 셔츠 사이즈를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독하게 마음, 마음 잡는 법 가르쳐 주세요.
이게 이, 아까 말씀하신 그 케이스가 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소가 나오는.
음, 뭐
제가 이 내용을 이미 여러 번 읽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아, 들을 때마다 계속 새롭네요.
그렇죠.
참.
음.
웰빙 샐러드 도시락을 사들고 출근하시고 양꼬치에 칭따오를 드시고 계시고.
이 인터넷에서 한동안 유행했던 뇌 리셋이라는 말이 탁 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웠어요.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맥주라니 머리를 한 대 쥐어박고 잠을 청하여.
<laughs>
으이그 하고 잠을 청하고 그 다음날 이제 열심히 가서 마가리타 한잔 하시고.
이 양반은 의지가 마이너스 통장이야 거의.
네.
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 이분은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아니 뭐 이해는 가.
어쨌든
이럴 순 있어. 이럴 순 있는데.
뭐 사실 답은 나와 있기는 한데 차근차근히 한번 풀어가 볼게요.
네네. 나온 답을?
<laughs> 예.
<laughs>
두 분의 이제 바지를 터져보신 입장으로서
참나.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안녕도 많이 해봤으니까. 네, 그렇죠.
예, 이 단추가 뿅 하셨다는데 다들 이렇게 뭐가 있어야 좀 인지를 하나 봐요.
예, 예.
음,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인정이나 이해를 잘 못했던 것 같아. 남자들이 이제 투버튼 그 자켓을 많이 입잖아요.
음,
음.
입고서 뭐 하다 보면은 항상 이게 이 앞에 단추 여밈이 많이 해져요. 그, 그게 단순하게 많이 입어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따져보면 배가 나왔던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부피를 이겨내지 못하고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아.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주먹이 들어가요, 안에. 근데 이게 빡 하고 맞았던 시절이 있었던 거지, 나도. 예. 근데 그거를 서서히 살이 쪄가기 때문에 미처 인지를 하지 못해요.
어.
근데 한번 떨어져 나가고 뭐 바지 여밈 터지고 뭐 이런 일이 생기다 보면 이제 심각함을 느끼게 되는 거겠죠.
제가 헬스장에 주기적으로 가는 이유도 그거예요, 사실은. 몸무게를 재기 위해서.
어, 그렇지.
예.
그 충격을 받아야 돼.
그리고 이거를 내가 너무 오랫동안 안 재다 보면은 못 재요. 어느 순간.
어, 뭐지, 무섭잖아.
예, 무서워서.
되게 무서워요. 예, 예.
어. 잘 모르시나봐요?
왜?
<laughs> 되게 다, 다른 사람, 세상 사람들 얘기하는 것처럼 듣고
<laughs> 무섭지?
그러니까 명절이라든지 이러는 긴 휴가 기간이 있은 다음엔 좀 겁이 나요, 나는 진짜.
계신데. 음. 어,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음. 겁이 나고 그럴 때일수록 과감하게 저울에 올라가서
더 재야 돼요. 예.
과감하게.
나의 현상이 이 정도라라고 깊게 자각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스트레스를 이기기 위해서 하루에 사백 개씩, 오백 개씩, 팔백 개씩 막 하는 거지 이제. 예.
어, 맞습니다.
그렇게 과정을 거치고 나서야 좀 마음이 진정되고. 예.
진짜 말씀하신 대로 살이 이렇게 갑자기 푹 찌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몸무게를 재주다 보면은 좀 어느 정도에서 절제를 해야겠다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음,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예.
강력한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강력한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나? <laughs> 아,
<laughs> 뽕 하는 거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까요, 이분에게?
강력한 동기부여로 옷을 샀기 때문에 저는. <laughs> 근데 왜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은 게 저는 아, 그렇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게 오히려 이런 입장이 되면 그 몸무게를 달러 올라가는 게 되게
<laughs> 음.
아, 무섭지.
무섭거든요.
음, 맞아요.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laughs> 네, 몸무게를 별로 알고 싶지 않은 거야.
<laughs> 회피, 회피.
그, 그래서 뭐 조금 먹어서 나왔겠지. <laughs> 어제 좀 많이 먹었으니까 나왔겠지.
아,
자꾸 이렇게 위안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 몸무게 맨날 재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게 조- 맨날 재는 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으나 늘었다 줄었다가 항상 보이잖아요.
어, 그래요?
그, 어, 줄었다 줄었다 항상 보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제 라면을 먹긴 했지만 <laughs> 안 먹으려고 좀 노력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내가 이거를 먹으면 자전거 한 시간 더 타야 되는데 이 생각이 조금씩
어.
그렇지, 그렇지.
들더라고요. 예, 그 생각이 이제 조금씩 들어요.
<laughs> 엄청난 발전이 있었네요.
<laughs> 네, 엄청난 발전을 했는데 이분도 아마 그걸 좀 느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면.
어. 근데 이분이 필요성을 뭐 계속 생각하시고는 있지만 저는 이런 마인드라면 굳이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냥 놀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분 그 성격이 좀 우유부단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 그 동료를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하.
<laughs> 나쁜 놈이야. <laughs>
제가 옛날에 연애를 하려면 누군가가 그랬거든요. 친구를 끊으라고, 친구를 바꾸라고.
음.
이 방송에서 누군가가 그러셨었는데 그 왠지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그러지 않았어요?
친구 끊는 것보다 운동하는 게 쉽지 않아요? <laughs> 상식적으로?
<laughs> 얼마나 쉽니?
네, 그러니까 운동하는 게 더 쉬운데 친구까지 끊어야 돼요?
어.
근데 그 친구가 그만큼 운동을 막고 있다 이런 건가요?
네.
어디 친구 탓을 해, 근데. 아이씨.
그 지금 타코 먹은 동료랑 또 저녁에 양콘첸 칭따오 먹으러 간 거잖아요.
음.
그 안 그래도 좀 우유부단한 성격이신 것 같은데 주변에서 이렇게 안 도와주면 네, 끝까지 다이어트 못하죠.
힘들죠. 이분은 왠지 그 웰빙 샐러드 도시락을 집에 가서 이제 아홉 시쯤에 아씨 한잔했더니 허기가 지는데 <laughs> 웰빙 샐러드 도시락이나 먹을까?
허기지는데.
이러, 이러셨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거기서 끝나면 다행이지.
네? 더 있나요?
왜냐면 촉발되니까 이제 식욕이 거, 거기서부터.
그래요?
예, 거의 뭐 이런 것들이 거의 에피타이저급이잖아.
음.
먹다 보면 이제 아 이제 뭔가 좀 본격적으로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과 함께 전화기를 집어들든지 아니면 편의점으로 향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네.
아, 편의점 참 좋죠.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렇죠. 이십사 시간인데.
음. 뭐 이분을 모셔놓고 진지한 얘기를 들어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고민이라고 올려주셨으니까 그만큼 어느 정도 진지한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기는 한데 아직까지도 그냥 되게 유쾌한 분이고 이렇게 뿅 했을 때 그때 박 매니저님이 어?
네네네. 참 고민.
아, 오래돼서 터졌네? 이 마인드가 아닐까.
이해, 그래서 제가 이해라고 했잖아요. 이분은
예.
<laughs>
충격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충격 안 받았어요.
그쵸?
솔직히 충격 안 받은 거고 그냥 살이 좀 쪘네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분은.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분이 충격을 받거나 진짜 고민이라 진짜 했으면 그 고민이라고 사연 올릴 시간에 뭐 헬스장 갔어요.
음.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진짜 고민했으면 그 시간에
그렇지.
네.
헬스장 가셨을 거예요.
근데 보통의 직장인들이 이 정도 고민은 항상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고민.
네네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 친구, 음.
이런, 근데 우유부단한 분들은 박 매니저처럼, 매니저님처럼 그 내기? 이런 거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오히려 예, 그게 자극이 되거든요.
네.
네.
아, 내기를 통해서?
내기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뭔가 걸어서 그래야 그 목표를 만약에 달성을 못해도 하다못해 팔, 구십 퍼센트가 달성을 하더라고요.
네네네. 억지로 하게. 네.
어?
압박을 느껴서.
하셨어요? 팔, 구십 퍼센트?
저 빼기는 뺐어요. 안 보, 그렇게 안 보이죠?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아, 그때 목표가 뭐 어느 정도였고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해서요.
아, 그러면 또 밝히게 되는데 <laughs> 그때 서로 몸무게를 말할 수는 없으니 박규리 과장님 여, 여자분이신데 그래서 그냥 타이틀을 서로 양심껏 걸자.
네네네.
그래서 팔월 말이 되면 얼마 자기가 달성했는지 안 했는지 갖고 믿고 하자.
음.
가지고 한 팔월 중순쯤 됐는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요즘 조금 빠진 것 같던데 달성했어? 제가 목표를 그때 크게 잡았거든요. 아직 멀었다.
음.
난 아직 멀었다. 그랬더니 규리 과장님이 그때 나는 달성했는데? 그래서 불러야 되나? <laughs> 뭘 좀 먹여야 되나?
아, 어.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했는데 네, 이분 이미 달성했고 그래서 아, 좀 달려야 되겠다.
음. 중순에 벌써 하셨던 거군요.
그래서 조금 더 빼긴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러니까 목표 안 잡으면 쉽진 않아요.
좀 자극이 되던가요?
네, 자극이 되거든요. 그거를 자꾸 신경 쓰니까 내 자신이.
이분이 원하는 게 결국은 독하게 마음 잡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했으니 그 방법에 어떤 내기라는 것도
맞아요. 이 친구분하고 걸어도 되거든요. 야, 우리 일과 시간에 누가 많이 빼자 해보자 해가지고 그 사람이 대박 쏘기 이런 것도 자극되거든요.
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네.
내기를 걸어도 근데 그냥 내가 쏘고 말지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녹화하는 내내 머릿속에 들었던 생각은 단 한 단어, 두 단어밖에 안 되는, 두 단어밖에 안 되는 거야. 개인의 의지.
어, 네.
개인의 의지를 어떻게 스스로 부여할까요? 라는 문제를 물어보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맞는다고 생각이 들
음.
어, 맞아요.
정도예요, 저는 사실.
때릴 수도 없고.
어, 본인이 생각하기 나름인 거고, 예, 본인과의 싸움의 과정이잖아요.
<laughs>
예.
음.
몸무게도 어떻게 보면은 어떤 목표인 건데, 그 목표를 위해서 의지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예, 음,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분의 고민까지 저희가 열심히 치열하게 고민을 해보고 또 결론을 나름대로 지어봤는데요. 뭐 다이어트가 진짜 필수는 아니잖아요. 내가 생각해서 내가 해야겠다라고 느꼈을 때 하시는 거지, 뭐 누가 이렇게 강요해서 억지로 누군가에게 뭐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들 오늘 방송을 보시고 만약에 결심을 하셨다면 자, 지금 드시고 계시는 치킨을 <laughs> 오늘까지만 드시고 이제 진짜로 내일부터는 꼭 도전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에게 잘 보이는 것이 아닌 내 몸이, 내 육체가 건강해지는 그런 다이어트에 꼭 성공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세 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솔직하고 대담한 방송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